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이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시고 사진을 뽑아서 바로 보는 것도 좋아하시고 앨범 정리 혹은 방 꾸미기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코닥에서 나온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코닥의 포토프린터 미니 쓰리 ERA 제품인데요. 참고로 이 영상은 코닥 측에서 제품을 지원받아 만들어진 영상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출발해볼까요? Let's go! 이 코닥 하면 떠오르는 이 노란 색깔 포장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마 미니 쓰리 ERA 디자인이 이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함께 안쪽으로 열어보면요. 액세서리 키트와 포토 프린터가 들어있고 그 안에 카트리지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얘네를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리지는 장당 서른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백오십 원밖에 안 한다고 해요. 크기가 칠십육 밀리미터, 칠십육 밀리미터. 딱 방을 꾸미기도 좋고 다이어리를 꾸미기도 좋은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트리지를 열어보니 열 장, 열 장, 열 장 각각 이렇게 해서 서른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던 거고요. 그러다 보면 요렇게 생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메인 제품이죠. 포터블 포토 프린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이 블랙과 옐로우로 나누는데 블랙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옐로우는 조금 더 코닥 그 자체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코닥의 느낌을 좋아해서 옐로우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픈을 해보니까요. 가장 먼저 동방예의지국답게 Thank you, 감사하다는 문구가 들어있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코닥 카메라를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데 그 카메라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휴대하기 편하게 끈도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꺼내보면요. 어머머머머, 색깔 너무 예쁘다. 완전 개나리 같아요, 여러분. 자, 이제 이 코닥 포토 프린터의 무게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무게는요, 사백십구 그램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 포토 프린터 본체를 보시면요, 어떤 디자인이 생각나시나요? 뉴진스와 함께 돌아온 와이투케이 유행을 보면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인데요. 그에 맞게 이 코닥 포토 프린터도요, 코닥 필름으로부터 백삼십오 년의 헤리티지를 담은 삼십오 밀리미터의 필름통을 모티브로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필름통을 딱 잡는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뭐 드시는 거는 여러분들 맘대로 편하게 드시면 되지만 그냥 네모일 때보다 확실히 손잡이가 있는 게 들고 다니기나 혹은 길에서 뽑기도 편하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잡았다고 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본격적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리지 같은 경우는 이 위쪽으로 이렇게 열어주시면 카트리지를 넣고 뺐고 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주시면 되는데요. 이 코닥 포토 프린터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주시면 이렇게 반가워요 화면이 뜨고요. 이후에 블루투스로 포토 프린터를 찾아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블루투스 연결이 완료되면 맨 위에 이렇게 블루투스 모양 연결이 됐다는 표시가 뜨고요. 이 기기에도 이렇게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사진을 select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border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겉 테두리에 프레임을 설정을 할지 혹은 border를 안 하는 걸 누르시고 Edit, 오른쪽 위에 Edit을 누르시고 이렇게 크기 조정이나 기울기 자유롭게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혹은 대비, 채도, 밝기, 선명도를 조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필터를 또 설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필터가 예쁜 게 굉장히 많아서 저는 필터 삼으로 조금 더 쨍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사진을 넣을 수 있는 네 컷, 그리고 여섯 컷까지의 콜라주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스티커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테이프 스티커를 붙여준다거나 강아지한테 헤드셋을 빌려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스티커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해당 부분은 나중에 활용을 해보고 기본으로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프린트를 눌러주시면요. 프린트 중 손대지 마시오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출력 퀄리티 측면에서 선명도와 색상 구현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보시겠어요?
너무 잘 나왔죠? 너무 귀엽죠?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렇게 지금 반짝반짝한 코팅 보이시나요? 이 라미네이트 코팅이 적용이 되어서 저처럼 이렇게 손으로 막 대도 지문이나 물이나 먼지 같은 거에 오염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자, 그러면 다음 사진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대만에서 유바이크와 함께 찍은 사진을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편집은 여러분 크기 같은 경우는 이 홈페이지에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두 번째 사진도 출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원본과 또 비교해서 보시면 여러분 색상 거의 동일한 거 보이시나요? 이 원본 사진 자체도 필름 어플리케이션으로 찍은 거라서 약간 어둡고 좀 레트로한 느낌이 살아있었는데 그 느낌이 아주 잘 살고, 그리고 여기 왼쪽에 날짜도 잘리지 않고 잘 나왔고요. 그리고 확실히 스퀘어 사이즈로 인스타그램 사진을 출력하기에 좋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사진들을 다시 뽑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요, 마지막에 있는 효과인 폰트를 추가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폰트 내용은요, 어, 상견니 카페에서 찍은 거다 보니까 상견니 노래 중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 Someday or One Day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폰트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원하시는 폰트, 조금 고딕의 느낌, 혹은 조금 더 이탈릭한 느낌, 혹은 조금 더 얇은 느낌, 굵은 느낌. 저는 이 옵티마 이탈릭으로 해보고요. 색상은 하얀색으로 해서 짜잔! 이렇게 밝은 사진으로 하니까 색감도 더 잘 뽑히고 글씨도 잘 드러나고, 그리고 오히려 색감이 조금 더 쨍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이 사진을 보존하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포토프린터 하면은 역시 반드시 뽑아야 할 게 하나 있죠. 바로 내 연예인 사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요섭을 좋아해서 양요섭이 트위터에 올려줬던 사진을 한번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저만의 포토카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당장 오빠가 지금 올려주면은 일 분 만에 이 사진을 뽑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도 한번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색깔 너무 예쁘게 뽑히지 않았나요? 완전 푸릇푸릇하고 청량한 색깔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자면요, 이렇게 색감이 한 군데도 빠짐없이 잘 프린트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거 들고 가서 밥 먹을 때 예절샷 이렇게 프레임에 씌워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나머지 사진들도 함께 다 뽑아보고 액세서리 한번 활용해 볼게요. 네, 이제 사진들을 다 뽑아봤는데요. 우선 밑에 보시면 이 밑에 부분들은 다 제거하는 부분들이에요. 이렇게 접으면 똑 소리가 나서 떼주시면 됩니다. 다 떼고 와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콜라주를 활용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프레임을 활용을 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글씨를 넣어보기도 했고요. 여러분도 사용을 하실 때 프레임이나 혹은 콜라주, 그리고 필터, 스티커 등등 다양한 효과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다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미니쓰리 에라를 꾸밀 수 있는 액세서리 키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너무 고급진데요? 여러분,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완전 우리 아빠 지갑 같은 그 딱 명품의 느낌이 딱 느껴지는데 이렇게 찍찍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이 아름다운 필름통 디자인에 기스가 가는 게 싫다 하시면은 딱 여기 끼워서 이렇게 딱 넣으신 다음에 여기 뒤편에 보시면 달아주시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 딱딱 달고 완전히 메고 다니기 편하겠죠. 줄도 굉장히 길고요. 가죽 케이스라는 부분이 패션의 플러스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냥 단순히 노란색 예쁘게 들고 다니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코닥을 보호하면서 또 함께 고급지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이 액세서리 키트가 같이 온다는 점이 완전히 코닥의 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 이렇게 카트리지 사이즈에 맞는 앨범도 함께 주십니다. 이렇게 앨범을 주시니 우리가 뽑고 만약에 방에 붙이거나 다이어리에 붙일 게 아니라면 여기에 꼭꼭 넣어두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여러분, 여기에 딱 붙여서 자석으로 해서 냉장고 혹은 에어컨 혹은 세탁기 혹은 여러분이 붙이고 싶은 그 어느 가전제품에 붙여도 굉장히 센스 있게 우리의 추억을 기록할 수가 있다는 부분이고요. 여러분, 이렇게 방에 예쁘게 달아두고 포토클립으로 사진 망가지지 않게 보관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포토클립까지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대박은 사실 이겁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키링? 제가 얼마 전에 카메라 소품샵에 가가지고 이렇게 생긴 키링들을 너무 사고 싶다가 고민 고민했었는데 이렇게 코닥 측에서 예쁜 코닥 키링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완전 이 제품에 달아서 이렇게 함께 들고 다니면 얼마나 이쁘게요. 제가 당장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렇게 책상에 올려두고 사진을 보관할 수 있는 받침대와 또 다른 코닥 자석들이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제품은 이렇게 뒤를 열어서 안에 사진을 넣은 후에 이렇게 보관하는 제품인 것 같은데, 그래서 코닥 액세서리들 소개와 함께 코닥 사진들도 열 장 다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인생 첫 포토프린터 코닥 미니 쓰리 에라와 함께한 영상이 모두 끝났는데요. 혹시 이 제품에 대한 성능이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혹은 코닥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